시편 칠십 편은 다윗의 시로 기념식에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는 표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표제를 통해 우리는 시편 칠십 편이 다윗의 개인적인 고백일 뿐 아니라 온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 올려드리는 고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시편 칠십 편은 시편 사십 편의 십삼 절부터 십칠 절의 내용과 거의 똑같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시편 칠십 편이 더욱 절박하고 긴급한 상황에서 드리는 기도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호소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아멘. 다윗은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기를 도와주시기를 간구하는데 속히 빨리 오셔서 도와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마지막 오 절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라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절 삼 절에서는 원수들에 대해 간구합니다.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아멘. 여기서 다윗의 원수들은 곧 하나님의 원수들이고 메시아를 대적하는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다윗의 영혼을 찾는 자들입니다. 다윗의 목숨을 빼앗으려고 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윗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자신이 고난 가운데 떨어진 모습을 보고 즐거워하는 원수들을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고통 속에 신음하는 모습을 보고 깔깔대며 비웃고 좋아하는 소리입니다. 다윗은 이와 같이 사악한 원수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고 뒤로 물러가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다윗은 원수들에게 너무나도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원수들은 한 사람을 공격하며 그가 괴로움에 신음하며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비웃고 즐거워하는 매우 사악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셔서 멸망시켜달라고 간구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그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고 수모를 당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뒤로 물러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들의 사악한 마음과 행동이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를 스스로 깨닫고 부끄러움을 느끼고 돌이키게 해달라는 기도인 것입니다. 이렇게 이 절 삼 절에 등장하는 다윗의 기도는 단순한 저주의 기도가 아닙니다. 자신을 공격하고 괴롭히는 악한 원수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를 소원하며 간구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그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악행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기회를 얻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은혜를 주셔서 원수를 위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악한 자들을 향하여 이와 같은 기도를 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우리가 원수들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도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영원한 심판을 내리시기 이전에 그들에게 매서운 징계를 내리셔서 그들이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고 끔찍한 악행을 멈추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사 절에서는 자신과 같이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믿음의 사람들, 형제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다 하게 하소서. 아멘. 다윗은 단순히 자기와 가까운 이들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 주의 구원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고 항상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높이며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 기도 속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다른 무엇이 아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을 찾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안에서 우리의 구원을 발견하고 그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주를 찾고 구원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족과 기쁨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삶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며 그 영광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오늘 하루 이 자리에 우리를 부르신 목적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일 문에서는 이에 대해 이렇게 묻고 답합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뿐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와 같은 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되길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하고 섬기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마지막 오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다윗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긴급하고 절박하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면서도 악한 자들을 징계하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했고 형제자매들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마무리하면서 다윗은 다시 한번 자신의 죄인됨의 비참한 현실에 대해 회개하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다윗은 스스로가 어떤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에 이 악한 세상 속에서 스스로 의로운 자로 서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기도의 대상이었던 악한 자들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형제 자매들과 마찬가지로 다윗은 가난하고 궁핍한 처지였습니다. 다윗이야말로 그 누구보다도 시급하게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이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일 절에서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나서 즉시 원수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 두 기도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실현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드린 기도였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나의 필요를 구하기 위해 기도를 시작했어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한 기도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통해 가르쳐 주신 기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가난하고 궁핍한 처지에 대해 바르게 인식하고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과 구원의 은혜를 간구했습니다. 사실 우리의 마음은 간사해서 부요하고 넉넉할 때에는 하나님을 잘 찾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하고 급박하게 기도하지는 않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큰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신음하는 형제들과 이웃들을 제대로 돌아보지 못하고 공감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난하고 궁핍한 자리로 이끄시고 스스로의 비참함에 괴로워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는 것은 그 자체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으로 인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은혜를 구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로 하여금 기도하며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 주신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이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 어떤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지를 기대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마지막에 속히 내게 임하소서, 지체하지 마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 아픔과 슬픔, 모든 결핍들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하실 때에 비로소 해결될 수 있고 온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 놓여 있건 단순히 지금 눈앞의 문제의 해결을 위해 기도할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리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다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의 임재와 구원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맨 마지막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긴급하고 절박하게 필요한 위기의 순간뿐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고 풍요로운 삶 속에서도 주님의 다시 오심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기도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